안녕하세요. 엔비디아 칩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시죠? 뭐가 뭔지 너무 많고 복잡하잖아요. 데이터 센터용은 뭐고 로봇에 들어가는 건 또 뭔지. 오늘 제가 이 복잡한 엔비디아의 칩 세계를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필요한 전략적인 관점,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자, 엔비디아 하면 딱 이거, 이런 게이밍 그래픽카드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맞아요. 틀린 건 아닌데 이건 정말 거대한 빙산의 아주 작은, 작은 일각일 뿐입니다.
이제는 스케일을 확 키워서 봐야 해요. AI 공장, 우리가 사는 디지털 세상을 창조하는 것, 그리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 로봇의 두뇌까지. 오늘날의 엔비디아는요, 현대 AI 산업혁명의 심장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그 강력한 심장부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뉴스에서 듣는 그 엄청난 AI 모델들을 훈련시키는 엔진이 바로 여기 있죠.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칩의 역사를 보면요, 각 세대마다 역할이 아주 뚜렷해요. Ampere 에이백은 지금도 현역으로 쌩쌩하게 돌아가는 뭐랄까 가성비 좋은 일꾼 같은 존재고요. 그리고 Hopper 에이치백, 이게 바로 생성형 AI 붐을 터트린 주역이죠. 정말 판을 바꾼 게임 체인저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등장한 Blackwell 비이백, 이건 뭐 차원이 다른 거대 AI 시대를 열기에 태어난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이천팔십억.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이게 바로 새로운 Blackwell 비이백 칩 하나에 들어있는 트랜지스터 개수예요. 이천팔십억 개요. 정말 감도 안 오죠? 바로 이 어마어마한 규모가 에이아이의 미래를 이끌어갈 힘인 겁니다. 그러면 성능은 얼마나 좋아졌냐? 이게 진짜 놀라운데요. 지금 표준으로 쓰이는 Hopper 에이치백이랑 비교하면요. Blackwell 비이백은 에이아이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하고 답을 내놓는 능력, 이걸 추론이라고 하거든요. 이 추론 성능이 최대 삼십 배나 빨라졌다는 거예요. 서른 배요. 심지어 씨피유랑 지피유를 아예 하나로 합쳐버린 Superchip 지비 이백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건 뭐 그냥 끝판왕이죠. 자, 이렇게 거대한 데이터 센터 얘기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장소를 좀 옮겨볼게요. 바로 우리의 디지털 세상을 직접 만들어내는 분들이죠. 엔지니어와 디자이너들의 작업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개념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쌍둥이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건물을 짓기 전에 컴퓨터 안에 똑같은 가상 건물을 만들어서 바람이 불면 어떻게 될지, 지진이 나면 버틸 수 있을지 이런 걸 미리 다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진짜로 짓기 전에요.
이러면 시간이나 비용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겠죠? 특히 건설이나 제조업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기술이에요.
바로 이런 전문가들을 위한 선택받은 그래픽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RTX Ada Generation 라인업입니다. 예전에 쿼드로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바로 그 제품군이 이제 이렇게 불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전문가들이 이 카드를 쓰는 이유가 그냥 제일 빨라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빠르기도 하죠. 하지만 핵심은 바로 안정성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며칠 밤낮으로 렌더링을 돌렸는데 마지막에 에러 나서 멈춰버리면? 완전 재앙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엔 사십팔 기가나 되는 거대한 메모리가 들어가 있고 데이터 오류를 스스로 고치는 기능도 있어요. 즉, 이십사 시간 내내 돌려도 끄떡없는 그 든든함, 그것 때문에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무실에서 완벽하게 디자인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 설계도가 책상을 떠나서 진짜 세상, 그러니까 시끄러운 공사 현장이나 공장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바로 현장, 그 최전선에서 뛰는 AI, 우리가 엣지 에이아이라고 부르는 녀석들입니다. 이건 데이터 센터에 물어보는 게 아니라 로봇이나 드론, 자동차가 그 자리에서 직접 보고 판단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엔비디아에는 이 엣지 에이아이를 위한 플랫폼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엔비디아 드라이브. 이건 자율주행차의 두뇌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고요. 또 하나는 엔비디아 Jetson인데 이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로봇이나 물류창고의 드론 같은 애들의 뇌 역할을 하는 거죠. 두 플랫폼 모두 오린이라는 아주 강력한 칩을 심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부터 로봇까지 정신없이 달려왔죠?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한 번에 딱 맞춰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비즈니스에는 도대체 뭘 써야 하냐? 그 해답을 찾기 위한 명확한 가이드를 제시해 드릴게요. 이렇게 정리하니까 한눈에 들어오죠? 데이터 센터 칩은 말 그대로 거대한 AI 발전소예요. AI 모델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곳이죠. 워크스테이션 칩은 섬세한 장인의 도구함이고요. 디지털 세상을 정교하게 깎고 다듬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엣지 칩은 현장에서 즉각 반응해야 하니까 로봇의 반사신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역할이 정말 명확하게 구분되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의사결정자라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리 회사의 목표가 AI 전환이다? 그럼 무조건 데이터 센터에 에이치백이나 에이치이백 같은 칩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 과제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반면에 우리 엔지니어들의 작업 효율을 높이고 싶다? 그러면 전문가용 RTX 카드랑 그냥 비싼 게이밍 카드 사이에서 어떤 게 정말 우리한테 투자 대비 효과가 좋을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에이아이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속한 산업 전체를 뒤흔들고 있어요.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과연 여러분의 회사는, 여러분의 팀은 제대로 된 하드웨어 전략을 갖추고 있습니까?